이십 도 딱 넘어가니까 기름종이 한두 장 쓰던 거 지금 몇 장 써요? 세네 장. 기름진 거 덜 먹으면 도움이 된다라고는 하는데 나는 그런 거 안 먹으면 먹을 게 없어. 그래서 오늘은 식단 제외하고 개기름 완전히 줄여버리는 방법, 그리고 추천템들 소개해드릴 텐데 그 전에 뭐 해야 된다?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림 설정 하고 시작해보죠. 아, 중간에 추천템 나눔 이벤트도 있습니다. 자, 이 자본주의 <laughs> 사회에서 개기름을 가장 쉽고 빠르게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뭐겠어? 정답, 돈 쓰는 거. 자, 첫 번째, 먹는 약, 영양제, 피부과 레이저. 가격대가 조금 있긴 한데 피부과 가서 이소티논 같은 그런 피지 줄이는 약 처방받아서 먹으면 온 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개기름이 싹 말라요. 그래서 저는 입술이 찢어졌었거든요. 그리고 막 몸이 터 이런 게 조금 불편한데 이것저것 신경 쓰기 귀찮다 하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직방. 대신 얘는 이제 아이 계획 있는 알루아들이나 우울증 같은 좀 무기력함이 좀 걱정된다 하는 알루아들은 요거는 좀 피하는 게 좋고, 그런 약 대신에 판토텐산 성분이 들어간 비타민 비군 영양제를 먹으면 확실히 피지 케어가 돼요. 근데 그건마저도 이제 아침마다 영양제 챙겨 먹기 귀찮다, 까먹는다 하는 사람들은 피부과 가서 피디티, 피티티 이런 거 받으면 됩니다. 얘는 얼굴 피지선만 딱 줄여주기 때문에 딱히 그렇게 불편한 것도 없고, 한 요즘부터 시작해서 한 두세 번 바짝 몰아서 받으면 여름나기 진짜 수월해요. 저는 완전 강력 추천하지만 비싸다. 개기름 줄이는 방법 두 번째, 모공과 각질 케어. 쉽게 말해서 각질이 쌓여서 모공이 막히면 피부 속에 피지가 쌓이는 그 주머니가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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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면서 커지고, 나중에 얘를 뺀다 하더라도 이미 이 늘어나버린 주머니를 또 채우기 위해서 피지가 금방금방 리필이 돼요. 그래서 이 피지 주머니가 늘어나지 않게 각질 정리 잘 해주고 모공을 깨끗하게 잘 비워서 얘를 줄여놔야 됩니다. 그때 필요한 추천템 이거 비플레인 녹두 모공 클레이 팩. 얘는 각질 제거랑 피지 제거를 두 개 동시에 해주는데 다른 머드팩들 대비 훨씬 저자극, 그리고 효과도 빨라서 딱 삼 분만 하면 돼요. 이건 매일 쓰면 안 되고 일주일에 한 한 번에서 두 번 정도. 그리고 매일 쓰는 클렌저도 굉장히 잘 골라야 되는데 뭐 약산성이 좋다 이런 얘기 들어가지고 좀 미끄덩하게 잘 안 씻기는 그런 거 잘못 고르면 피지가 더 안 씻기면서 여드름 더 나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제너럴컨셉 심플 세럼 딥 클렌저처럼 피지를 녹여주는 성분 salicylic acid가 들어간 약산성 인대 세정력 좋은 거를 매일매일 쓰거나, 아니면 요거 마녀공장 퓨어앤 딥 클렌징 폼처럼 약간 알칼리성으로 이틀에 한 번꼴로 사용해주는 게 피지 제거에는 훨씬 도움이 될 거예요. 개기름 줄이는 방법 세 번째, 보송한 데일리 스킨케어. 개기름 줄이려고 뭐 써요? 피지 흡착 파우더 들어가 있는 막 그런 토너 쓰거나, 아니면 막 피지 녹여주는 막 바하 이런 거 들어간 스킨케어를 막 계속 레이어드한다. 그런 피부는 저세상으로 갑니다. 난 제일 드라마틱하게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은 뭐냐? 세수하자마자 진짜 가벼운 페이스 오일 한 세네 방울을 이렇게 떨어뜨려서 얼굴에 살짝 흡수시켜주고 그 다음에 에센스 크림 이렇게 바르잖아요. 개기름이 어, 나 이제 좀 나갈 때가 됐나 하려고 하다가 어? 이미 피부에 기름이 있네? 이러면서 다시 쏙 들어가 버려요. 안 나와. 에이, 거짓말 할 수 있는데 이거 해본 사람 중에 효과 못 봤다는 사람 없었어요. 지성인데 기름을 어떻게 발라요? 할 것 같아서 뽑는 추천템, 이니스프리 자연바이오 에너지 페이스 오일. 겔랑의 watery 오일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에 버금가는, 어 이거 에센스인가 스킨인가 할 만큼 진짜 가볍고 산뜻해서 건성보다 지성이 훨씬 더 자주 쓰고 좋아하는 그런 페이스 오일이에요. 그리고 또 빠질 수 없는 거, 선 케어. 자외선 차단 안 하면 뭐가 늘어난다? 오, 맞아. 세로 모공. 모공이 또 늘어난다는 건 피지가 더 늘어난다. 이게 악순환이거든. 그래서 추천하는 아이템 로우퀘스트 에키네시아 에어리 선스틱. 올해 나온 신상 선 제품들도 정말 선물을 또 많이 주셔가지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스틱 제품 중엔 이게 제일 사용감이 좋았어요. 원탑. 뭐 자외선 차단 지수 높고 가로로 넓어서 뭐 한 번에 바르기 편하고 뭐 미백 주름 개선 같이 되고 선크림 냄새 안 나고 이런 거 너무 일차원적인 장점들이고, 사실 얘를 추천하냐 마냐는 썼을 때 사용감 차이. 진짜 막 피부 위에 발랐을 때 막 미끄러지듯이 너무 잘 발리는 제품들, 얘들 얼굴 위에 발라보면 보통 둘 중 하나거든요. 끈한 느낌을 주려고 실리콘 성분을 왕창 넣어서 시간 조금 지나면 뭔가 모공이 답답하면서 뭔가 꽉 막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나, 아니면 진짜 약간의 오일 성분을 넣어가지고 시간이 지나면 개기름이 다시 뜨거나. 근데 얘는 미끄러지듯이 완전 부드럽게 잘 펴발리는데 얇게 발리면서 답답하지 않고 심지어 보송보송해요. 얼마나 가볍게 발리면 얘 별명이 무중력 선스틱이었어요. 별명이 뭐다? 무중력 선스틱. 강조한다는 건 뭐다? 이벤트와 관련이 있다. 그리고 프라이머 바른 것처럼 뭔가 난반사를 막아줘서 모공이 좀 덜 도드라져 보이게 하고 피지 케어 성분이 있어서 피지도 확실히 덜 올라옵니다. 모공 개선 효과, 피지 개선 효과, 피부 자극 진정 효과까지 인체 적용 시험을 통해서 입증한 제품이라 여름철 선스틱은 이만한 게 없다. T존에 개기름 폭발하는 분들 아니면 아웃도어 활동하시는 남자분들 이거 진짜 손 안 대고 밖에서도 바를 수 있어서 너무나 좋고, 여기 남자분들 안 씻어서 까만 게 아니라 여기 자외선 받아서 까만 거거든요. 근데 목에 바를 때도 보송하고 진짜 너무너무 가벼워서 좋더라고요. 원래 이거 피피엘만 지난 주신 건데 제가 직접 요청해서 어 이거 우리 알로아들한테 나눠줬으면 좋겠다 해서 이벤트를 또 가지고 왔지 않습니까? 일단 구독을 누른다. 그리고 댓글에 얘 별명을 남겨주세요. 그럼 제가 열다섯 명 추첨해서 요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글폼에 주소 입력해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, 요거 당첨되기 전에 먼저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식몰에서 사시면 돼요. 개기름 줄이는 방법 네 번째, 피지 파우더 vs 기름종이. 우리 같은 프로 개기름러들 파우치에 꼭 있는 게 뭐예요? 기름종이 아니면 투명 피지 파우더. 피지 파우더는 하자마자 뽀송해지기도 하고 모공도 좀 가려줘서 좋아 보이긴 하지만 얘 많이 바르면 오히려 모공을 더 막고 여드름이 더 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파우더도 하루에 한두 번 정도는 괜찮은데 수시로 덧바른다 그러면 얘가 개기름이랑 반죽이 돼서 떡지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아침에 메이크업 하자마자 파우더 처리는 한번 해주고 밖에서는 무조건 전 기름종이만 써요. 기름종이는 뭐가 좋다? 제가 진짜 오백 번 말했죠. 한지로 된 기름종이가 좋다. 필름으로 된 기름종이, 파우더가 묻어있는 기름종이 음, 갖다 버리고. 전 기름종이 쓰니까 개기름 더 올라오는 것 같은데 하는 사람들은 바로 저번에 올려놓은 모공관리 영상 보면 되고, 이 영상 끝에 바로 연결해서 제가 링크 올려놓을게요. 자, 오늘 이렇게 개기름 줄이는 방법과 추천템들 몇 가지, 어디 갔어? 추천템들 몇 가지 알아봤어요. 그래서 개기름을 줄이는 방법도 반대로 건조함을 줄이는 방법도 가장 베이스 중요한 건 뭐다? 유수분 밸런스 맞추기. 이걸 잊지 마시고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. 관리하는 남자가 매력적입니다. 또 봐요.